너 뭐 나왔으면 좋겠어?
나 마메치.
나 먼저 봐도 돼?
어.
와, 진짜 평생 온 다 쓴 것 같아요. 너무 행복해요.
난 내가 딱 원하는 거 나왔는데.
미미치 나와야 돼, 미미치.
유 제발.
오케이.
후하후하후하후하 미미치야 나와줘.
안 뜯기는.
아 진짜 억울해요.
아,
이거 친구가 골라줬단 말이야.
너가 원하는 거 아니야.
내 미미치.
동생이 사준다고 해서 하나 골라서요.
동생아 사랑한다.
제발 유유 이상한 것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
어, 나쁘지 않아요. 유유 제 삼 회거든요. 히히히. 밥 먹으러 왔어요. 연어덮밥 야르.
여기는 가가오호예요. 맛있어요. 근데 좀 웨이팅했어요.
뉴뉴에 왔어요. 성수는 처음이에요.
살게 없어서 구경만 하다 나왔어요.
럭키팝에 왔어요.
한교동이 전시는 돼 있는데 가차가 없어서 슬퍼서요.
문땡땡님께서 호떡을 사주셨어요.